우리 모두는 늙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숨을 거두게 됩니다. 대개 잊고 살지만 피할 수 없는 인간의 숙명인 것입니다. 대가족 제도가 해체되면서 인생의 황혼을 홀로 맞아야 하는 것도 또 다른 숙명이 돼가고 있습니다. 많은 노인들이 요양원이라 부르는 노인장기요양시설에 들어갑니다. 그들도 누구나 꿈꾸는 품격 있는 황혼을 맞고 있을까요? 오늘은 요양원 입원 중인 할머니들이 집으로 가고 싶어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전혀 상상도 못했던 말이라 너무 가슴 아프고 먹먹했는데요. 요양원 할머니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이 무엇인지 여러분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공감되는 내용이 있어 이렇게 영상으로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행복한 노년을 위한 다섯 가지에 대해서도 같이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잘 알고 지내는 동네 지인분이 작년 여름 노인요양원에서 일을 하셨습니다. 지인에게 요양원에서 있었던 이런저런 이야기를 자주 듣다 보니 그동안 무심히 지나쳤던 노인요양원 간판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자주 가는 카페 건물에도 노인요양원이 두 개나 있었습니다. 이렇게 요양원에 관심을 가지게 되다 보니 내가 사는 경기도 고양시에 전국에서 가장 많은 노인요양시설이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산 좋고 물 좋은 곳에 요양원이 많을 줄 알았는데 서울에서 가까운 경기도가 훨씬 더 인기라는 것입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자식들 오가기 편해야 한 번이라도 더 찾아갈 수 있기 때문이지 싶습니다. 어떤 것이 행복한 노후일까요? 요양원 창문에 붙어있는 행복한 노후라는 검은색 글씨가 볼 때마다 참으로 무심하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자동차 소음과 매연으로 창문조차 열기 어려워 보이는 대로변 건물에서 과연 요양이 가능한 걸까요? 노년의 고통과 슬픔을 요양이란 말 뒤에 꽁꽁 숨겨놓은 듯 느껴졌습니다. 지인분이 다니는 노인요양원은 규모 있는 건물에 몇 개 층을 사용하는 큰 곳인데도 풀 한 포기 만져보거나 하늘 한번 올려다볼 공간이 없고 그나마 있는 옥상 정원은 추가 요금을 낸 노인들만 이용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지인분께서 제게 말했습니다. 요양원에 치매 걸린 할머니들이 정말 많아. 그런 할머니들이 어떤 말을 제일 많이 하실 것 같아. 야간 근무를 마치고 나온 지인이 내게 물었습니다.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질문이었습니다. 지인분 말로는 집에 갈 거야 라는 말을 할머니들이 가장 자주 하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할머니들은 잠잘 시간에 부스스 일어나 기저귀며 옷가지 같은 걸 네모 반드시 갠 후 호치불을 보자기 삼아 짐을 싼다고 합니다. 밤이 늦었는데 어디 가시느냐고 물으면 대개 집으로 간다고 말씀하신다고 하십니다.
아이들과 남편이 기다리는 집으로 가야 한다고 하시면서요. 할머니의 보따리는 당신의 성정을 말하는 것 같다고 지인분이 제게 말했습니다. 어떤 할머니는 정신이 하나도 없으면서도 내 모서리 각을 딱 맞춰서 보따리를 얼마나 예쁘게 싸놓는지 모른다고 합니다. 평생 살림살이 하나 흐트려 놓지 않고 사셨을 분 같다는 생각까지 들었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밤이니 푹 주무시고 아침에 가셔야 한다고 알려드리면 할머니들 대개가 순하게 다시 침대로 돌아가신다고 합니다. 할머니들이 왜 그렇게 집에 가고 싶어 하는 줄 알아? 집이 그리워서 그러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야. 밥, 밥 때문이었어. 아이들도 먹이고 남편도 먹여야 한다고. 밥을 하러 집에 가야 한다는 거야. 나는 그 대목에서 공연히 울컥 눈물이 났습니다. 평생 때 맞춰 얼마나 많은 밥을 했으면 치매에 걸려서도 밥 걱정을 하는 걸까요? 밥 먹었냐는 말을 인사말로 쓰는 나라가 우리 말고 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밥은 음식 너머의 다양한 의미를 담기도 합니다. 미국에서 이 년 동안 안식년을 보낸 적이 있는데 그때 미국인 친구들을 만나면 반갑다는 인사 끝에 아침은 먹었니? 점심은 먹었니? 라고 묻곤 했습니다. 밥 먹었냐고 묻는 것이 순 한국식 인사말인 줄도 몰랐습니다. 밥대에 만나 밥 먹었는지 묻는 것은 저녁에 헤어질 때 잘 자라고 인사하는 것처럼 제게는 자연스러운 일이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밥 먹었는지 묻는 내 말이 낯설지만 고맙게 느껴졌다는 미국인 친구의 고백에 그 말의 특별함을 깨달았습니다. 일하는 부모에게 밥은 때론 미안함이기도 합니다. 교사로 일하며 아이 둘을 키운 친구는 지금도 새벽 여섯 시 전에 일어나 국 하나, 반찬 한두 가지를 만들어 놓고 출근한다고 합니다. 남편은 아이들 버릇이 나빠진다고 성화를 부리지만 어느덧 성인이 되어 손밖에 난 아이들에게 엄마로서 해줄 수 있는 게 밥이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우리 아이들은 나중에 엄마 밥, 아빠 밥을 어떻게 기억할까 궁금합니다. 요즘은 출퇴근 시간에 쫓겨 제대로 된 집밥을 해준 적이 거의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집밥이라고 해도 할머니가 만들었거나 동네 친구나 반찬 가게 아주머니들이 만든 반찬이 전부였을 것입니다. 그래도 아침밥은 꼭 먹여보냈다는 사실을 아이들이 잊지 않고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밥하러 가야 한다는 요양원 할머니들의 말에는 얼마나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는 걸까요? 미처 전하지 못한 마음, 후회로 남습니다. 어느 날 밤, 지인은 집에 가겠다는 할머니를 겨우 달래서 침대에 눕혔다고 했습니다. 의자를 끌어다 놓고 침대 옆에 앉았는데 할머니는 말짱한 정신인 듯 편하게 침대에 올라와 자라며 곁을 내주더랍니다. 지인은 할머니를 재우기 위해 살짝 누웠다가 당신 이불을 끌어다가 어깨에 덮어주는 손길에 자는 척 한참 더 누워 있었다고 했습니다. 평생 밥을 하고 누군가를 위해 노동을 해왔을 할머니들이 인생의 구비를 돌고 돌아 삶의 끝자락 대로변 상가, 건물 요양원에 누워 있습니다. 리베카 솔닛은 알츠하이머병을 앓는 자신의 엄마를 보면서 드문드문 페이지가 찢겨나간 책 같다고 표현했습니다. 치매 할머니들의 기억은 드문드문 찢겨나간 것이 아니라 아예 후반부 이야기 전체가 사라진 책 같은 걸까요? 집에 밥하러 간다고 보따리를 싸는 할머니의 기억은 인생이란 골짜기에 어디쯤 가 있는 걸까요? 종달새 같은 꼬맹이들이 엄마하고 달려드는 어느 순간이거나 작은 밥상에 마주 앉아 다정한 눈빛을 보내는 수염 깎은 자국이 여전히 푸른 젊은 남편이나 연인이 그곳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문득 치매를 앓는 할아버지들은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할까 궁금해졌습니다. 여보, 나 밥 줘. 라는 말이 아닐까 해서 우습다가 어쩌면 일하러 가야 한다며 가방을 챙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 숙연해졌습니다. 평생 노동하는 몸으로 살아온 이들의 끝자리가 소음과 매연으로 창문조차 열 수 없는 낯선 요양원이란 현실이 너무 슬프기만 합니다. 얼마 전 아버지 생신을 맞아 동생 가족과 함께 조촐한 밥상에 둘러앉았습니다. 동생이 준비한 케이크가 멋지고 화려했습니다. 팥앙금 꽃으로 장식된 케이크는 봄날의 정원처럼 화사했고 만원권이 들어있는 원통형 투명 플라스틱 십여 개가 케이크 테두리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다음 생신에는 오만 원권을 넣어드릴게요. 말수가 적은 남동생은 쑥스러워하며 말했습니다. 그러더니 윤달 때문에 내년에는 아버지 생신이 없고 내후년에 두 번을 하게 될 거라고 했습니다. 아버지가 아직 건강하시지만 연세를 생각하면 내후년을 당연히 기약할 수 있으실까요? 우리가 아버지와 둘러앉아 함께 먹는 밥은 얼마나 계속될 수 있을까요? 돌아가신 어머니는 아버지의 키가 너무 커서 외할아버지가 결혼을 반대하셨다는 말로 당신 남편의 훤칠한 키를 자랑삼아 얘기하곤 하셨습니다. 그렇게 키가 컸던 아버지는 이제 남동생보다 한참이나 작아졌습니다. 추운 겨울이 될 즈음 아버지와 나누는 대화가 있습니다. 아버지 날씨가 꽤 추워요. 외출하실 때 모자를 꼭 쓰고 나가셔야 해요. 그래 알겠다. 나는 다 괜찮으니 너희나 조심해서 다녀라. 고맙구나. 모자를 싫어하시니 모자를 쓰고 외출하지 않으실 걸 알면서도 잔소리를 해보기라도 하는 것입니다. 일상을 나누지 못하는 아버지와 딸의 대화는 짧기만 합니다. 밥 잘 챙겨 드시라는 얘기, 날씨가 춥다거나 덥다는 얘기, 과수원에 꽃이 만발할 날을 기다린다는 얘기. 이처럼 짧은 대화는 늘 아버지의 괜찮다는 말로 마무리가 됩니다. 어머니가 암 투병 끝에 돌아가신 후 어머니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것을 얼마나 후회하고 또 후회했던가. 아버지와 함께 못한 시간도 결국 그런 후회로 남을 것을 알면서도 나는 여기서 내 일로 시간을 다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괜찮다고 말씀하시는 의미를 어렴풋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양원 할머니들의 밥처럼 아버지의 괜찮다는 말 뒤에도 수많은 이야기가 꼭꼭 숨어 있을 것입니다. 자신도 그때로 점점 가까워져 갑니다. 그러면 자녀 앞에서 나 자신도 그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나는 다 괜찮으니. 어머니 살아계셨을 때 요양원을 자주 방문하지 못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요양원을 다녀가는 것도 버겁게 느껴진 때가 있었습니다. 내일 보느라 바쁘게 시간이 지나갔고 가끔 지인과 친구들을 만나면 건강, 살아계심 부모님 그리고 자녀 이야기를 합니다. 모두 살아가면서 겪고 있는 현실적인 삶의 모습입니다. 모두 개인과 가족의 처한 환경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피선배는 구십 세가 훨씬 넘은 장인이 혼자 사신다고 합니다. K 친구는 어머니가 거동을 못하셔서 집에서 누나가 대소변을 받아낸다고 합니다. B 친구 장모님은 십 년째 요양원에서 누워 계신다고 합니다. A 친구는 어머니처럼 약한 치매를 앓으시는 어머니를 모시고 살고 있습니다. 카페만큼이나 노인요양원, 요양병원, 주간보호센터 간판이 많이 보입니다. 어떤 공원묘지 입구에 다음은 내 차례다 라는 문구가 적혀 있다고 합니다. 부모님 모두 돌아가신 후에는 다음은 내 차례가 됩니다. 요양원 할머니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을 한 번 더 깊게 생각하며 흘러간 지난 세월을 생생하게 되돌려 보았습니다. 간략하게 치매와 건망증의 구별법과 일상생활에서 대수롭지 않게 지나칠 수 있는 두 가지 증상도 알아보겠습니다. 단순한 건망증인지 치매의 초기 증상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둘을 구별하는 방법 중 하나로 만일 기억나지 않던 부분이 힌트를 받아 다시 떠오른다면 건망증이고, 그렇게 해도 스스로 기억을 떠올릴 수 없고 그러한 사실 자체를 알 수 없다면 치매라 볼 수 있다. 또 일반적으로 건망증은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지 않지만 치매는 기억력 장애가 점점 심해져 일상생활을 수행할 수 없을 정도로 악화되는 질병이라는 데 차이가 있다. 불행하게도 아직까지는 치매 예방약이 개발되지 않고 있고 마땅한 치료법도 없는 실정이다. 심폐기능 이상 질환이 의심된다. 칠십삼 세 강심장 씨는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가쁘고 계단을 오르기도 쉽지 않다. 이게 나이 때문이고 운동으로 회복되면 좋으련만 그게 아니라 어딘가 심각한 이상이 있는 것이라면, 물론 나이가 들면 운동할 때 최대 맥박수가 줄어들어 쉽게 숨이 가빠져 온다. 이를 방지하는 방법으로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면 최대 산소 소모량을 삼십 퍼센트가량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한다. 이와 달리 심혈관계나 호흡기계 또는 근골격계나 빈혈 등의 질환으로 호흡이 쉽게 가빠질 수도 있다. 만일 가만히 있는데도 호흡곤란을 느낀다면 대체로 심리불안이 원인일 경우가 많다. 호흡이 곤란할 때 한쪽 다리가 동시에 붓는다면 심부정맥 혈전증과 폐색전이 의심되므로 전문의의 진찰을 받아볼 필요가 있다. 특히 폐색전은 진행이 빨라 급사의 원인이 될 수 있어 더욱 주의해야 한다. 노화와 피부 변화가 일어난다. 한때는 동안이라는 말도 들었건만 칠십 세 나동안 씨는 요즘 피부가 예전 같지 않다. 그래서 애써 목욕을 자주 하는데 오히려 피부가 더 건조해지고 가렵기까지 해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다. 그런데 이런 변화도 노화의 자연스러운 결과인지 질환 탓인지 가릴 필요가 있다고 한다. 건성습진, 대상포진, 노인자색반 등은 피부 건강을 위협하는 대표적인 병증이다. 흔히 검버섯이라 불리는 지루각화증도 그중 하나인데 만일 얼굴이나 몸통에 검은 반점 같은 게 생기는데 손발바닥에는 그런 증상이 없다면 이를 의심해야 한다. 거기에다 갑자기 가려움증까지 동반된다면 위나 대장에 악성종양이 생긴 탓일 수 있어 꼭 진료를 받아야 한다. 마지막으로 행복한 노년을 위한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노년이 되면 사회와 주변으로부터 소외받기 쉬운 것이 현실이어서 노후를 어떻게 하면 아름답고 보람있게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실제 자신의 인생을 아름답고 보람있게 이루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고령화 사회에 들어서면서 앞으로 노인 문제가 중요한 사회 문제가 되리라는 것은 쉽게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대접받는 어르신, 효도받는 어르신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는 노인들에게 있어서 고민해야 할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노인들에게 노후 생활에 관련된 질문들을 던져 설문조사를 하였습니다. 여러 차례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정리해보면 대부분 노인들의 공통된 관심이 건강, 부부, 경제, 일거리, 친구 문제 등 다섯 가지에 집중되고 있음을 발견하였습니다. 이 다섯 가지 부분은 노인들에게 중요 사안으로서 구체적으로 이 문제들은 노인 세대가 되기 전 젊었을 때부터 미리 준비하여 노후 문제에 대처해야 한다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현업에서 은퇴하고 주변에서 잦아지는 노인들의 쓸쓸한 죽음을 보면서 새로운 삶을 살아보려고 노력하지만 준비 없이 노년을 맞은 것을 뒤늦게 후회하는 사람이 많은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사업은 실패하면 다시 도전하고 일으켜 세울 수 있지만 미리 준비하지 않는 사람은 노후 생활의 아름다움을 가질 수 없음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아름다운 노후를 보내기 위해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젊어서부터 건강관리에 힘써야 합니다. 규칙적인 생활, 식생활 개선, 적당하고 지속적인 운동, 금주 금연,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생활, 더불어 사는 생활을 갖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둘째, 원만한 부부관계 유지에 힘써야 합니다. 부부간에 서로 사랑과 관심이 표현돼야 하고 서로 일을 돕고 모든 일을 의논해 진행하며 서로의 인격 존중과 언어 및 행동에 절제가 필요합니다. 외출 시에 집안에 자주 연락을 하는 일, 가정경제를 공동으로 관리하는 일도 바람직합니다. 또한 서로의 건강을 염려해야 하며 부부가 함께 운동을 한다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경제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근검절약을 생활화해야 합니다. 경제 문제는 노인들이 갖는 큰 고민거리 중 하나이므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알맞게 필요한 것만 쓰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나아가 저축에 힘쓰고 분수에 맞는 생활을 해야 하며 경제 관리를 잘하는 일은 곧 경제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될 것입니다. 넷째, 노년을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는 젊어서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일을 할 때는 기쁜 마음으로 분수에 맞는 일을 해야 하며 음식 한 끼를 위해서 네 시간씩 일한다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다섯째, 노년기에는 좋은 친구가 있어야 합니다. 좋은 친구는 노년기를 아름답게 보낼 수 있게 하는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좋은 친구란 성품이 좋은 친구를 의미하며 친구를 잘못 만나면 언젠가 그 친구로부터 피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마음을 편하게 하는 친구가 필요할 것입니다. 생각을 같이 하는 친구를 사귀어야 하며 경제적, 교육적, 의식적으로 수준이 맞는 친구를 만남으로써 노년을 보람있고 즐겁게 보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다섯 가지에 노력한다면 복된 노후 생활을 누릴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아름다운 노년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건강해야 합니다. 건강을 잃고 아름다운 노년을 펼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건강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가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실천하는 자와 실천하지 않은 자의 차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건강은 자신의 실천 여부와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과 사랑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삶을 바꾸는 지혜였습니다.